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 나오고 한 오 퍼센트 정도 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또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렇게 왜 올랐는지 이게 궁금하시죠? 어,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배포해드렸던 프로그램도 해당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만들고 나왔는데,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예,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목표가와 신규 진입가 어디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비트코인 골드 어디까지 갈지 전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요즘 꿈쩍꿈쩍 계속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유통공급량의 약 한 팔십삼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정도 시장에 유통되어 있는 상태인데, 비트코인 골드가 지금 업비트에서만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업비트에 있는 이 매수세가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짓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럼 왜 비트코인 골드가 올라가야 되는지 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는 지금 이천십칠 년에 만들어서 이 비트코인을 대신하는, 대신하는 사용자 친화적 코인으로 되어 있고요. 비티지, 그러니까 비트코인 골드 같은 네트워크는 지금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보안성과 견고성, 기타 특성의 실험 및 개발을 기회를 결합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정의를 내리자면은 이 비트코인을 조금 대신하려고 하는 예, 그런 코인이다라고 이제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너무나도 비싸니까 조금 비슷한 걸 만들어서 이 저렴하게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개발자들이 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들을 더 만들자라는 그런 취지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거의 비트코인과의 연관성은 거의 무방하다라고 보실 정도로 예, 그냥 비트코인 이름만 비트코인 골드라고 따라서 이제 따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코인을 만든 사람이 비트코인을 대체할 수 있는 거를 목표로 만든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팩트는 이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이 발행된 게, 시장에 발행된 게 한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발행이 되어 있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채굴을 하면 할수록 예, 어려워지죠. 난이도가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일련의 숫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암호 코드, 해시 코드들을 풀면은 비트코인이 생기는 건데, 이게 처음에는 난이도가 조금 쉬웠다가 지금은 처음과 비교해서 난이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게 너무나도 어려워지게 된 것이고, 그 희소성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에 매장되어 있는 이 금이 점점 고갈이 되고 있죠. 이 금은 사치품이기도 하지만 이 뭐 필수 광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뭐 외계 행성에서 금을 캐오지 않는 이상 지금 지구에 있는 금은 어떻게 돼 있다? 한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 곳은 많은데 자원이 부족하다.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채굴하는 게 어려워지고 난이도가 상승이 되니까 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현재 몇 퍼센트 유통되어 있다고 했죠? 예, 팔십삼 퍼센트 정도 유통이 되어 있죠. 팔십삼 퍼센트 정도 유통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채굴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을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비트코인 골드가 다른 거를 대체할 수 없는 이 대체 불가 코인이 된다면은 지금의 가격은 터무니없겠죠. 제가 비트코인 처음 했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십 달러였는데 지금은 뭐 말도 안 되게 지금 엄청나게 올랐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작업증명 방식입니다. 이, 이 피오더블유라고 작업증명 방식을 이용하는데, 토큰에는 피오더블유 방식과 이 피오에스, 그러니까 지분증명, 지분증명 방식이 있죠. 피오더블유는 작업증명 방식이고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이 피오더블유 방식, 그러니까 작업증명 방식은 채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피오에스, 피오에스 지분증명 방식은 stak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피오더블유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작업을 해야지만 코인이 채굴이 되는 형태이고, 피오에스 방식, 지분증명 방식 같은 경우는 예치, 예치만 하면은 staking 돼서 자동으로 자가증식하면서 자본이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나 뭐 도지, 뭐 라이트, 그리고 요즘 뭐 핫한 비트코인 캐시, 이런 코인들이 피오더블유 방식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컴퓨터가, 컴퓨터가 작업을 해야지만 이 목표값 이하의 해시를 찾는 과정을 반복하는 작업에 참여한다. 그래서 작업증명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현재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채굴에, 채굴하려고 하는 이 에너지 비용이 뭐 진짜 작은 국가의 전력을 소비할 정도로 난이도가 어마어마하죠. 난이도가 어마어마한데, 그래서 지금 일반인들은 채굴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어, 그러면 이 피오더블유 방식을 쓰고 있는 비트코인 골드의 방향성을 생각해 보자면은 지금 가장 이슈되는 게 뭐죠? 이 에스이씨가 계속해서 토큰들, 증권형 토큰들을 계속해서 태클을 걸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오더블유 방식이 아니라 피오에스 지분증명 방식, staking으로 통해서 자본이 증식되는 이 증권형으로 분류된다고 하는 이 코인들을 계속해서 태클을 거는 건데, 예, 당연합니다. 내가 일을 해서 채굴함으로써 코인을 보유하는 게 아니라 돈만 있으면은 자금을 예치시켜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는다는 개념이 바로 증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피오더블유 방식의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증권형으로 분류되기가 어렵습니다. 어, 이 코인의 출발 자체가 탈중앙화이지 않습니까? 코인의 출발 자체가 이 탈중앙화를 위한 대체 수단인데 이걸 뭐 중앙은행에서 관리를 하겠다는 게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예, 그래서 피오더블유 방식의 코인들, 비트코인, 뭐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어, 이더리움 클래식, 뭐 이런 것들이 상승하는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더리움 클래식만 피오더블유 방식이고요. 이더리움은 지금 피오에스 방식을 취하려고 계속해서 예, 좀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고요. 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떨 것 같습니까? 에스이씨가 지금 태클을 걸고 있는 게 이 피오에스 지분증명 방식인데 이 피오에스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토큰들을 이 증권형으로 분류를 시킬 것 같습니까? 예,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지금 그냥 잠깐 흔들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증권형으로 분류가 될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된다면은 피오에스 방식의 코인들을 보유 안 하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죠. 그냥 피오더블유 방식, 자급증명 방식의 코인들만 살아남을 거고, 당연히 수급이 몰리면 이 단단한 튼튼한 피오더블유 방식들의 코인들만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비트코인 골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는 이십만 원 가까이 올랐던 비트코인 골드였죠. 이때는 뭐 옆집 아저씨가 매수해도 예, 오르는 장이었으니까 그럴만한데 어마어마하게 올랐네요. 네, 여기에서 매수하시고 뭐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그런 사람은 정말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뭐 이만 원까지 빠졌으니 지금 이렇게 빠졌더라면 뭐 거의 없는 돈이나 마찬가지이겠네요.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접근을 보았었을 때 저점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만 사천이백 원 구간인데 이 해당 구간이 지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지점을 닫자마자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들 예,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저항 구간은 해당 구간인데 이게 저항 구간이 이만 칠천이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거래량이 폭발함에도 불구하고 해당 구간을 계속해서 크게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고점을 뚫지 못한 채 다시 한번 조정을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같은 장에서 추천해드리는 매수 진입가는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삼백 원 정도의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에서 잡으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고요. 제 프로그램에서도 계속해서 해당 구간 지금 확인하면서 저희 구독자님들도 최근에 여기에 진입해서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만들고 나왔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시장에서 정보가 풀리기 전에, 그러니까 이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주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타이밍을 캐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면서 알람을 보내주니까 해당 지점에서 들어가라, 해당 지점에서 들어가라 라는 이런 알람을 주기 때문에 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주체들보다 조금 늦게 들어가더라도 얘네들이 짧게 올리려고 작업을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한번 진입했다 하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항상 수익을 만들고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 비트코인 골드의 방향성이라든지 그리고 뭐 상단에 이제 고점에 잡으셔가지고 지금 조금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물타기 구간 필요하실 거고, 신규 진입했었을 때 어느 구간에서 진입해야 되는지, 이렇게 상승시켰을 때 진입하시려면은 해당 구간이 언제 나와진지 이런 걸 아셔야 될 텐데, 이런 것들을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프로그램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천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천만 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에 몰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종목명과 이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예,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